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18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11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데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예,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은 탕자의 비유로 알려진 말씀이죠. 그런데 요즘은 탕자의 비유라는 표현보다는 아버지의 비유라는 표현으로 더 많이 불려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에서, 이 비유에서 중심이 탕자에 있지 않고 아버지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만이 탕자가 아니라 첫째 아들도, 아버지와 함께 있었던 첫째 아들도 가까이 있는 탕자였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비유는 이야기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너무도 익숙하게 잘 아는 내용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에게서 자기가 받을 유산을 미리 달라고 하는 거죠. 아버지가 아직 건강하게 살아계심에도 불구하고 미리 아버지에게 자기의 몫을 달라고 해서 그것을 받아가지고 다 돈으로 바꿔서 멀리 이국 땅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사용하게 됩니다. 그것만 봐도 이 둘째 아들의 어떤 심성이라든지 아버지를 향한 태도, 그리고 자신의 삶을 향한 태도가 그렇게 좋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허랑방탕하게 쓰고 난 후에 그는 다른 사람에게 붙어 사는 거죠. 그러면서 돼지를 치는, 어쩌면 유대인으로서 수치스러운 일을 그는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까지만 해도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돼지의 양식이었던 쥐엄 열매를 먹으면서 살았는데 그것조차도 먹을 수 없을 때, 그때 비로소 그는 깨닫게 되는 거죠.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 아버지의 집에는 품꾼도 풍족했는데. 그러면서 돌이키는 겁니다. 사람은 어려움에 처하면 돌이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고난 가운데 있으면 돌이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고생은 사서도 해야 된다라는 말이 있는 거죠. 어렵고 힘들면 더 성장하고 성숙하고 깨우치게 되는 것. 오늘 이 둘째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돌아갈 때에 그의 태도가 뭐였냐면, 내가 둘째가 아버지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 나는 이제 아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고 그냥 품꾼 중에 하나로서 그냥 먹고 살기만 하면 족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아주 겸손하고 아주 낮아지는 마음으로 가는 거죠. 가면서도 나는 둘째 아들이니까 아들의 지위를 다시 회복해야 되지, 그런 생각을 하고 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품꾼의 하나로서 아주 낮아지고 겸허한 마음으로 갑니다. 가서도 그런 거죠. 아버지가 멀리서 보고 와서 부둥켜 안았을 때, 그때 이 아들이 하는 말이 그겁니다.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이렇게 21절에서 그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 아들의 얘기를 들은 채 만채 합니다.
상관없습니다. 그냥 바로 종들을 시켜가지고 제일 좋은 옷을 내어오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송아지를 잡아라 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아들의 겸손함은 그게 별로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만큼 아버지는 아들을 기다렸고 아버지는 아들을 사랑했고 여전히 그 아들이 지금 이 모습이지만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이고 그리고 잃어버렸다가 다시 찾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죠. 그렇게 잔치가 벌어질 때 이제 첫째 아들 맏아들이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근데 맏아들은 갑자기 들려지는 풍악 소리에 잔치 소리에 의아해합니다. 그리고 이게 어찌 된 일이냐라고 종들에게 묻자 이제 자초지종을 듣게 되는 거죠. 그때 그가 노합니다. 분노하는 거죠. 잔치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나와서 그를 권면하죠. 왜 들어오지 않느냐. 그때 나는 항상 아버지에게 순종했는데 내가 아버지의 명을 어김이 없었는데 내게는 염소 새끼 하나도 주지 않았지 않습니까? 자, 여기에서 참으로 안타까운 건 뭐냐면 둘째는 아버지의 명을 어겨서 멀리 갔다가 돌아와서 겸손했습니다. 그런데 첫째는 아버지의 명을 어기지 않았는데 겸손함이 없습니다. 감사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측은함과 자비와 긍휼이 없습니다. 아버지의 명을 그는 눈에 보이는 명을 하나도 어긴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 일을 했고 아버지와 함께 했고 아버지의 말씀은 순종적이었지만 그의 안에는 아버지의 자비와 긍휼이 없었고 아버지의 사랑이 없었고 아들을 향한, 둘째를 향한, 다른 사람들을 향한, 세상을 향한 아버지의 그 마음이 그 맏아들 안에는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입니다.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려고 애쓰는 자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겉모습은 분명 그러한데 혹시 이 맏아들처럼 겉모습은 섬겨 명을 어김이 없는데 그런데 혹은 그 속은 아버지의 마음, 자비와 긍휼을 가지고 있는, 자비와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아버지의 마음이 없는 것은 아닌지, 그래서 세상을 향해서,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나와 다른 종교를 가지고, 나와 다른 가치를 가지고, 나와 다른 사상을 가지고, 나와 다른 정치적인 색깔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분노하고 노하고 거절하고 거부하고 내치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근데 하나님도 그러실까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조차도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조차도 부르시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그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맏아들과 같은 태도나 마음이 아니라 차라리 둘째 같은 마음, 회개해서 돌아오는 겸손하고 낮아지고 낮아진 이 둘째의 마음, 그 마음을 우리가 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찬찬히 읽으시고 그리고 마음속에 새기면서 묵상하시면서 아버지의 그 큰 사랑, 아버지의 그 큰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 안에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격 없는 자를 받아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사랑을 하나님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됩니다. 허랑방탕한 삶을 살았던 자가 깨우쳐 돌아오자 기다리고 있다가 안아주시고 받아주시고 우리의 회개보다 더 중요한 아버지의 사랑으로 들은 채 만채 그냥 무조건 입히시고 씻기시고 먹이시는 아버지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미 그 사랑을 받았던 자로 아버지와 함께 거했지만 하나님 아버지의 명을 섬김에 어긴 적이 없지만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가 아닌지 하나님 다시 한번 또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명을 어기지 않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서 아버지의 마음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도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남편을 또 사랑하는 아버지를 하나님의 품에 먼저 보낸 하나님 가족이 있습니다. 우리 고 윤채병 성도님의 모든 유가족, 우리 최명자 권사님과 또 우리 윤성준 집사님과 그 가족들 모두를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장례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하셔서 이 추운 겨울 또 이 코로나가 극심한 이때에 장례가 터져서 여러모로 어려움이 많겠지만 모든 절차 위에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과 은혜와 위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더불어서 우리 성도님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항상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영육간에 강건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 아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를 다시 한번 하나님 손에 의탁합니다. 주님 잡아주시고 하나님 퇴치시켜 주시고 이겨낼 수 있도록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온 세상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의 손에 의탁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샬롬.